아, BOJ 만 천오십이 번 카드 구매하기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이 문제의 어, 첫 번째 예제 입력을 보면 입력을 보면 사, 일, 오, 육, 칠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즉 네 장의 카드를 구매하는데 이게 피 원이 되겠죠, 문제에 따라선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피 투, 피 쓰리, 피 포. 네 장의 카드를 구매하는데 피 원 한 장을 한 묶음으로 구매하면 일 원, 피 투 두 장을 한 묶음으로 구매하면 오 원, 자, 피 쓰리 세 장을 한 묶음으로 육 원, 자, 피 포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냥 따졌을 때 한 장당 단가가 제일 어, 비싼 게 어떤 것일까 라고 보면 여기는 이 점 오, 여기는 삼, 여기는 사, 일 점 사, 사, 팔, 삼, 사, 칠이 이십팔, 어, 사 점 칠 엑스 얼마 나오겠네요. 예, 이렇게 따져보면 어, 세 장을 한 묶음으로 구매하는 게 단가가 제일 비쌉니다. 예, 이 문제가 찾는 게 가장 비싸게 사는 경우를 찾는 거죠. 근데 이 문제에서 우리가 일 차원 디피 문제다 라고 추론을 할 수 있는, 아, 이게 일 차원 문제, 일 차원 디피 문제가 맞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, 이렇게 쪼개서 사는 게 안 되고 꼭 이 묶음 단위로 사야 된다고 문제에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이게 아, 일 차원 디피 문제다 라고 좀 추론할 수 있는 부분이죠. 그러면 일단 네 장 사기 전에 한 장을 사볼게요. 나는 한 장을 사겠다. 그러면 피 원 한 묶음을 살 수밖에 없죠. 가격이 일 원이죠. 이쪽이 N이고 여기가 N입니다. 이쪽이 예, 등호의 왼쪽 편이 N이에요. 자, 그럼 두 장을 사겠다. 이때부터 갈림길이 있어요. 한 장 더하기 피 원을 살 거냐, 아니면 그냥 피 투를 살 거냐 하는 문제가 있죠. 첫 번째는 이가 되고 두 번째는 오가 되죠. 자, 두 장을 한 묶음으로 사는 게 훨씬 더 비쌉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의 경우에는 결론적으로 오를 선택하는 게 맞겠죠. 그럼 세 번째, 세 장을 살 때는 어떤 게 가장 비싸게 주고 사는 경우냐 그러면 아주 앞에 디피 이 번에 했던 것처럼 한 장에다가 한 장을 가장 비싸게 산 경우에다 더하기 두 장을 한 묶음으로 사는 개수를 사는 이 경우도 고려해 봐야겠죠. 자, 한 장을 가장 비싼 가격으로 산 거, 그 다음에 더하기 두 장을 한 묶음에 사는 경우 이때의 가격이 얼마가 나오겠죠. 자, 비일은 여기에 따라서 일 번이에요. 자, 일 더하기 피투 오, 얘는 육이 나와요. 자, 두 번째 디피, 자, 두 장을 가장 비싸게 사는 경우에서 오죠. 얘는 오, 여기다가 더하기 피원, 한 장만 사는 거예요. 더하기 일, 얘도 육 나오겠죠. 자, 세 번째 피쓰리, 세 장을 한 묶음으로 그냥 사면 어떠냐? 얘는 당연히 육이 나오죠. 자, 세 장을 사는 경우는 어느 경우를 사든지 간에 다 육이라는 값이 나오게 돼요. 디피. 그래서 삼 번은 육이 되죠. 문제에서는 이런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게 아니고 조합의 숫자나 뭐 순열을 구하는 게 아니라 최대의 가격으로 구매하는 그 값이 얼마냐라는 것만 구하는 거예요. 그래서 디피 삼 번은 육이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하나씩 디피 사 번까지 하나씩 늘려보면 사 번까지 구할 수 있게 돼요. 여기서 디피 삼 번에서 보면 약간 문제의 어떤 해법이 좀 보이게 되죠. 일단 가장 크게는 루프가 하나 있어야 돼요. 가장 큰 루프는 i는 일부터 시작해서 n까지 가는 루프가 하나 있겠죠. 그래서 디피 i번 해서 실제로 i번째 카드를 할 때 가장 비싼 가격이 뭐냐 라는 걸 저장하는 어떤 큰 루프 하나 있고, 그 안에 작은 루프를 보면 이렇게 한 장을 산 다음에 두 장을 사는 경우, 두 장을 산 다음에 한 장을 사는 경우, 그 다음에 세 장을 한 번에 사는 경우, 이런 식으로 각각 i가 증가함에 따라서 looping을 한 번씩 해줘야 되는 이런 작은 안에 루프가 하나 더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도 루프가 하나 더 있다는 거를 i까지 여기서 뭔가 이제 계산을 해야겠죠. 여기서 예. 요런 루프가 하나 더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저마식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떤 max 값을 구하는 거예요. 어떤 max 값을 구하는데 이 루프의 정의에 따라서 디피 값은 자 i i 빼기 a번에 더하기 데이터라고 쓰죠. 자, 이런 피원, 이런 피원, 피투, 피쓰리, 피포라는 거를 디티라는 배열에 얘네들을 전부 다 모아서 디티라는 배열에 담아두었다고 치고, 이 인덱스는 인덱스는 일부터 시작한다고 가정을 할게요. 그러면 한 것과 이 디티 I 마이너스 I, I 마이너스 J 한 거과 디피 I 번째 한 거가 실제로 디피아이의 최대값이 돼요. 이 루프를 계속 돌려보면 이 부분을 빼고, 자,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i가 삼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j는 일부터 이, 삼까지 동작하겠죠. 자, 따라서 디피아이는 i에 따라 고정이고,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첫 번째는 빼기니까 디피 삼 빼기 일 더하기 j의 디티 일 번을 더하는 거죠. 여기 똑같이 i는 고정 삼이죠. 좀 예쁘게 쓸게요. 아, 이게 오른쪽으로 멀리 가니까 <laughs> 팔이 짧아서. 자, 제이번이니까 일, 디피 삼 번이 그대로 되죠. 자, 이거는 뭐와 똑같냐면 이게 띠띠띠 가서 이 경우랑 똑같죠. 자, j가 일일 때 여기 이 경우는 j가 일일 때, 자, j가 이일 때 한번 볼게요. I는 항상 그대로, i는 항상 그대로 삼이죠. 자, j는 이번에 이 더하기 디티 이 번이 됐어요. 자, 디피 밑에 삼 번 항상 고정. 똑같죠? 그러면 이 j가 이일 때는 이 경우와 같아지죠. 예. 그럼 j가 삼일 때 빼기 삼 더하기, 가면 갈수록 글씨가 안 써지는. <laughs> 자, 자, 이 경우는 제일 아래의 경우와 똑같아지죠. 자, 우리가 문제 looping 시작할 때 좀 정의를 안 했는데, 디피는 디피의 배열은 n 플러스 일을 잡아놓고 우리는 항상 일부터 시작한다고 가정을 했죠. 일부터는 여기서부터 가정을 했죠. 일부터 시작한다는 걸. 배열을 이렇게 잡아놓으면 j가 삼일 때는 이 세 번째 피 삼, 즉 디피 삼 빼기 삼은 디피 영이 되니까 이 영은 자바에선 기본적으로 이제 영으로 초기화가 돼 있죠. 삼 빼기 삼 하고 실제로 이 피 삼, 즉 세 장을 한 번에 구매하는 경우랑 이 세 번째가 같아지게 되죠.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루프를 사용해서 첫 번째는 n장의 카드를 일부터 n, n까지 가보는 거고, 그 다음에 그 앞, 그 두 번째 루프에서는 음, 실제로 최대값을 구해보는 거죠, 카드를. 그래서 이중 루프로 이 문제는 풀 수 있는 일 차원 디피 문제입니다. 자, 이 문제 코드를 보면, 자, 처음에 <clears throat> 자, 처음에 n개의 입력을 받고 n장, 두 번째 데이터, 한, 한 묶음당 가격이 얼마인지를 받을 배열이에요. 하나 크게, 하나 크게 잡는 걸 유일하고, 하나 크게를 잡으면 뒤에 문제를 풀 때 어, 조금 쉽게 풀 수 있는 경우도 있고, 문제가 조금 코드를 좀 단순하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장점이 있는 건, 음, 인덱스하고, 예, 배열의 인덱스하고 카드의 숫자를 동일하게 사용, 아니, 카드의 장수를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이제 한 묶음당 가격이 얼마인지를 입력받는 부분이고요. 이때부터 이제 문제를 풀기 시작하는 거죠. 자, 첫 번째 한 장을 사는 경우부터 n장까지, 자, 이렇게 앞에서 설명한 점화식을 실제로 코딩한 부분이에요. 자, 이 부분 잠깐 설명을 하고 설명을 마치면 디피 아이 마이너스 제이는 j의 최대값이 어차피 i이기 때문에 얘는 디피 영 이후로, 이하로 떨어지지 않아요. 자, 이렇게 하면 어, 이 부분에서 설명한 로직이 이 두 번째 안쪽 루프에서 실행이 되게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디피엔 값을 출력하면 이 문제의 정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.